새롭게.
야, 근데 이거 앞바퀴만 터진 거면은, 아, 방향 전환이 안 되는구나.
아니, 넌 할 수 있어. 잘 봐.
아하. 아하.
한번 서서 가야 돼?
아, 한 번씩 쉬고 가야 돼.
잠시 쉬는 시간을 갖겠어요.
아, 씨발, 졸라 웃기네.
진짜 너무 불쌍하다.
리얼.
저 앞에 차 있나?
어? 앞에 차, 형님 앞에 차.
알아. 근데 방향 꺾을 수가 없어. 봉기야.
형님.
너 바퀴 터진 것 같은데? 아니다. 근데 꺾을 수가 없어, 봉기야. 이거 봐. <laughs> 아니, 꺾일 수가 없어. <laughs> 나 가야 돼.
심지어 오토바이 속도가 98밖에 안 나와.
아, 이게 버기보단 빠르네요. 뭐, 버기나 뭐, 레토나 이런 애들보다는.
민머리 대머리 맨들맨들 빡빡이.
으아, 살려주세요!
아, 아!
살려주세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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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!
선회가 안 돼.
야, 해피기동! 해피기동! 야, 해피기동!
야, 이거 회피기도 있구나.
뽕기야.
야!
살려주세요!
아, 내가 살렸다.
아, 살았다.
아니야, 총알 다 제가 막아줬네, 필요 없어.
내려, 내려, 내려.
아니, 브레이크가 안 돼, 씨발, 앞바퀴 없었어. 야, 봉기야, 내가 살렸어.
아, 씨발.
좌우를 꺾으면서. 봉기야, 수류탄 줘라.
정말, 예, 하나, 아, 못 주워왔어요.
야, 쟤네들 쟤네들
못 주워왔어요.
뭐야,
잊어버렸네.
핵인격했다.
니가 들고 있는데? 수류탄?
아, 그래요? 들켰다.
<laughs> 이 새끼. 나를 죽이려고 했나? 아, 씨발, 원바. 아, 미치게 환장하겠네, 진짜. 오토바이 이거 못하는데.
어, 씨. 아, 짜증나.
저거 올릴 수 있나 한번 봐봐.
저 심지어,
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어, 와, 잠깐만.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
올라올 수 있냐, 이거? 못 올라올 것 같은데. 오, 씨발, 나도 떨어질 뻔했네.
저기 가면 올라올 수 있다.
야, 차라리 헤엄쳐 가야겠다, 이거.
네, 니 뒤지겠는데?
헤엄쳐.
어? 아, 올라올 수 있다, 여기.
야, 이거는
올라올 수
올라올 수 있어, 올라올 수 있어.
좆된 거 같은데, 1분밖에 안 남았거든?
아, 올라올 수 있어. 여기 올라올 수 있어. 올라가는 길 있네.
어, 아, 갓겜 수준, 와, 갓겜 수준.
왼쪽, 왼쪽. 오케이.
와, 갓겜 수준.
아, 근데 씨발, 방금 최세계 시점을 보는데, 와, 씨발.
와, 이거 올라왔네? 영상 저장해야지, 이거.
이 바퀴 터뜨리러 가다가 벌 받았어요.
오토바이가 뒷바퀴는 살고 싶었대. 자, 차 지나간다.